가수 서영은과 마크툽이 수목드라마 흑기사 OST로 뭉쳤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수목드라마 흑기사의 첫 번째 OST 나이기를이 육 일 정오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다. 흑기사 OST 나이기를은 서영은과 마크툽이 듀엣으로 나선 곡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 곡의 도입부는 잔잔한 피아노 선율 위에 마크툽의 맑고 깨끗한 음색이 귓가를 사로잡는다. 이후 몽환적인 분위기로 반전되면서 서영은의 풍부한 음색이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안긴다. 곡의 후반부에는 모든 감정을 쏟아내는 보컬과 스트리밍 사운드가 매력을 더한다. 특히 나이기를은 OST 섭외 영순위의 서영은과 Marry Me, Marry Me 로 큰 사랑을 받은 마크툽이 호흡을 맞춰 눈길을 끌었다. 한편 케이비에스 이티비 수목드라마 흑기사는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 위험한 운명을 받아들이는 순정파 남자의 이야기를 그린 멜로드라마로 육 일 밤 열 시 첫 방송된다.